AI 데이터 센터 이야기를 들으면 우리는 보통 지피유, 반도체, 챗 지피티, 그리고 로봇 같은 것부터 떠올리게 됩니다. 그런데 정작 이 모든 것을 살려주는 진짜 핵심 자산 하나가 자꾸 빠져나갑니다. 바로 전기입니다. 지금 미국과 유럽 곳곳에서는 비슷한 푸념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피유는 간신히 구했는데 정작 전기를 꽂을 수가 없어서 데이터 센터를 제대로 돌리지 못한다는 이야기입니다. 발전소는 있는데 송전선과 변전소가 부족해서 AI 데이터 센터까지 전기가 도착하지 못하는 상황이 실제로 벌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의 주인공은 바로 그 보이지 않는 길, 발전소에서 도시와 공장, 그리고 AI 데이터 센터까지 이어지는 전기의 길을 실제로 설계하고 깔아주는 회사입니다. 미국 뉴욕 증시에 상장된 ticker 피더블유알 콴타 서비스입니다. 콴타 서비스는 여러 전기와 인프라 시공 업체들을 묶어서 천구백구십칠 년에 만들어진 회사입니다. 본사는 미국 텍사스 휴스턴에 있고 직원 수만 약 사만 명에 이르는 거대한 인프라 그룹입니다. 이 회사가 하는 일을 가장 단순하게 말하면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발전소에서 나온 전기를 고압 송전선에 실어서 먼 거리로 보내고 수백 킬로미터를 달려온 전기를 변전소에서 다시 나눠주며 그 전기를 도시와 공장과 데이터 센터와 통신국사까지 실제로 연결해주는 회사입니다. 우리가 일상에서 잘 보지 못하는 철탑과 송전선과 지하 케이블과 변전소를 설계하고 조달하고 건설하고 유지까지 책임지는 현대 전력망의 시공팀장이라고 보면 이해하기 쉽습니다. 콴타의 사업축을 조금만 나누어 보면 그림이 더 선명해집니다. 첫째는 전력 인프라입니다. 고압 송전선 배전망 그리고 변전소를 설계하고 시공하며 노후 설비를 교체하고 사고가 나면 긴급 복구까지 나가는 영역입니다. 전력회사, 즉 유틸리티 파트너로서 우리 동네 전기가 어디로 어떻게 흘러가는지 그 전체 그림을 설계하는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둘째는 재생에너지 인프라입니다. 요즘 전 세계에서 빠르게 늘어나고 있는 풍력 및 태양광 발전소와 대규모 배터리 에너지 저장 장치들이 이 축에 들어갑니다. 이 발전소들을 그냥 들판이나 바다 위에 세워 두기만 하면 정의는 쓸모가 없습니다. 결국 메인 전력망과 제대로 연결해야 비로소 가치를 가지게 됩니다. 콴타는 바로 이 연결 구간, 즉 풍력 단지 및 태양광 단지를 고압 송전망에 물려주는 프로젝트를 대규모로 수주하고 있습니다. 셋째는 지하 유틸리티 인프라입니다. 가스 배관과 파이프라인, 지하 전력선, 통신망, 각종 도시 인프라를 땅 밑에서 깔고 관리하는 영역입니다. 도로를 파고 들어가면 나오는 복잡한 관과 케이블 숲, 그 구조를 실제로 설계하고 시공하는 회사 가운데 하나가 콴타입니다. 이 세 가지를 합쳐보면 발전부터 소비까지 전기와 에너지, 그리고 데이터가 지나가는 길을 통째로 맡고 있는 회사라는 그림이 나옵니다. 그렇다면 콴타가 왜 지금 이렇게까지 시장에 관심을 받는지 살펴볼 차례입니다. 핵심 키워드는 세 가지입니다. 에너지 전환, 노후 전력망, 그리고 AI 데이터 센터입니다. 첫 번째는 노후 전력망과 그리드 현대화입니다. 미국과 캐나다의 전력망은 곳곳이 피곤한 상태에 놓여 있습니다. 칠십 년대와 팔십 년대에 지어진 설비가 여전히 버티고 있고 폭염, 한파, 산불, 그리고 허리케인 같은 극단적인 기상이변이 늘어나면서 전력망 사고와 대규모 정전 위험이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여기에 전기차와 전기 보일러와 히트펌프까지 빠르게 늘어나면서 전기는 더 많이 쓰는데 송전과 배전망은 더욱더 노후화되는 열악한 상황에 있습니다. 이 문제를 풀기 위해 미국 연방정부의 인프라 법안과 각 주 정부 그리고 유틸리티들이 송전선 및 변전소와 배전망에 역대급 설비 투자를 집행하고 있습니다. 송전선과 변전소를 실제로 설계하고 지을 수 있는 회사는 많지 않습니다. 이 지점에서 콴타가 가장 앞줄에 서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재생에너지입니다. 풍력과 태양광 설비가 아무리 빨리 설치되더라도 그 전기를 도시에 제대로 가져오지 못하면 절반짜리에 그치게 됩니다. 최근 여러 보고서에서는 재생에너지의 병목은 이제 발전소가 아니라 그리드 연결이라고 말합니다. 풍력 단지와 태양광 단지를 고압 송전망과 어떻게 연결할 것인지, 해상 풍력에서 올라온 전기를 어떻게 육지로 안정적으로 끌어올 것인지, 이 작업을 맡을 수 있는 설계 및 조달, 그리고 시공 역량 자체가 이제는 희소한 자원이 되었다는 의미입니다. 콴타는 바로 이 구간에서 큰 존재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세 번째, 요즘 가장 뜨거운 키워드인 바로 AI 데이터 센터입니다. 국제에너지기구를 비롯한 여러 기관에서는 데이터 센터의 전력 사용량이 이천삼십 년까지 두 배 이상 늘어날 수 있고 그 가운데 AI 전용 데이터 센터의 전력 수요는 네 배에 가까울 수 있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건물 짓는 속도보다 그 건물까지 전기를 가져다 줄 송전과 변전 설비를 깔아주는 속도가 훨씬 느리다는 점입니다. 지금 미국 곳곳에서는 데이터 센터 사업자들이 부지를 확보하고 건물을 지어놓고도 전력망 연결이 몇 년씩 지연되는 바람에 지피유를 들여놓지 못하는 사례들이 실제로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서 콴타 같은 회사는 AI 데이터 센터 붐의 뒤쪽 병목을 풀어주는 존재가 됩니다. 데이터 센터로 들어가는 송전선, 그 데이터가 전 세계와 연결될 수 있도록 돕는 광케이블, 그 전력을 수용할 수 있는 변전 설비, 이 모든 것을 실제로 땅을 파고 철탑을 세우고 케이블을 연결하는 작업까지 콴타가 맡아서 수행하고 있습니다. 이제 숫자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콴타 서비스는 이천이십오 년 삼 분기 실적에서 약 칠십육억 달러 규모의 매출과 조정기준 주당이익 삼 달러대 중반을 발표했습니다. 시장 예상치를 웃도는 성적이었고 그보다 더 눈에 띄는 것은 앞으로 벌어들일 돈, 즉 수주 잔고입니다. 콴타의 backlog, 아직 수행하지 않은 계약 잔고는 삼백구십억 달러 안팎 수준까지 쌓여 있습니다. 당장 내일 일이 없어지는 구조가 아니라 몇 년치 공사가 이미 손에 쥐어져 있는 회사라는 뜻입니다.
이 실적을 바탕으로 경영진은 이천이십오 년 연간 매출 가이던스를 대략 이백칠십팔억에서 이백팔십이억 달러 구간으로 끌어올렸습니다. 전년 대비 두 자릿수 성장을 다시 한번 약속한 셈입니다. 자유현금 흐름 역시 연간 십오억 달러 안팎을 제시하면서 매출만 커지는 회사가 아니라 현금도 제대로 남기는 회사라는 신호를 시장에서 강하게 던졌습니다. 주가 흐름을 살펴보면 그림이 더 분명해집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전후로 피더블유알 콴타 서비스의 주가는 사백 달러 중후반, 대략 사백사십에서 사백오십 달러 구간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지난 몇 년만 놓고 보면 주가가 여러 배 오른 전형적인 성장주이기도 합니다. 에너지 전환, 전력망 투자, 그리고 AI 데이터 센터라는 세 개의 거대한 파도 위에 완전히 올라탄 기업 가운데 하나라는 의미입니다. 물론 이런 숫자는 동시에 이제 싸게 살 수 있는 인프라주는 아니라는 뜻이 되기도 합니다. 스토리와 실적은 강력하지만 이미 많이 오른 가격에 대한 부담, 즉 valuation 부담을 투자자 본인이 감수해야 하는 종목이라는 의미입니다. 이쯤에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콴타 서비스는 발전소를 직접 짓는 회사도 아니고 반도체를 설계하거나 만들지도 않습니다. AI 모델을 개발하거나 클라우드 서비스를 여는 회사도 아닙니다. 하지만 발전 전력망, 데이터 센터, 그리고 통신망 사이를 실제로 눈에 보이는 인프라로 연결하는 회사입니다. 발전소에서 나온 전기가 수백 킬로미터를 달려 도시로 들어오고 다시 그 도시에서 공장, 아파트, 전기차 충전기, 그리고 AI 데이터 센터의 서버 rack까지 도달하는 길, 우리가 평소에는 잘 쳐다보지 않는 철탑, 송전선, 변전소, 그리고 지하관로의 광케이블, 이 모든 것을 설계하고 조달하고 시공하고 유지 보수하는 회사가 바로 콴타 서비스입니다. AI 골드러시에서 누군가는 지피유를 팔고 누군가는 AI 모델을 만들고 누군가는 클라우드 서비스를 오픈합니다. 콴타는 그 옆에서 전기가 실제로 도착하는 길을 만들어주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에게는 그냥 전기공사 회사처럼 보일 수도 있지만 조금 더 크게 보면은 에너지 전환에 따른 노후 전력망 문제와 AI 데이터 센터 붐이라는 이번 세대 최대 인프라 사이클의 한가운데에서 조용하게 그러나 가장 깊은 곳으로 돈이 흘러 들어가는 지점에 서 있는 기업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야기가 흥미로우셨다면 앞으로 이어질 AI 인프라와 에너지 그리고 전력망에 대한 이야기들도 차근차근 따라가 보시기 바랍니다. 그 과정을 함께 따라가다 보면 우리가 사는 세계가 어떤 인프라 위에서 돌아가고 있는지 머릿속에 훨씬 선명한 지도가 그려지게 될 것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앞으로 이어질 AI 인프라와 에너지, 반도체 스토리도 함께 따라와 주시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을 눌러주시면 이 전력 루트 지도를 계속 이어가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